여러분, 오늘 또 한국에서 선생님이 오셨어요. 그래가지고 이거 보세요. 한가득 한가득. 아유, 오늘은 제가 조금 아픈 관계로 텐션이 막 엄청 좋지 않을 수 있어요. 그, 그 이유는 제가 아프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gasps> 어머, 이거 뭐야. 어머, 진미채, 진미채, 여러분. 진미채. 진미채. 완전 이게 사실 요 제품이 제가 작년에 받았을 때 곰팡이 썰어가지고 제가 못 먹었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 우리 또 선생님 찬스로 제가 샀습니다. 일품 진미채. 응. 후! 그리고 이게 두부인가요? 어머, 왜 이렇게 귀엽지? 아니, 이게 두부 맞아요, 선생님? 이것도 선생님이 이스탄불에서 두부를 사다 주셨어요. 이게 되게 부드러운 그런 부두라고, 부두? 두부라고 해가지고 사다 주셨습니다. 근데 엄청 커요, 두부가. 중국마트에서 팔아요? 아니, 선생님 그냥 말씀하시면 되는데. 이거 중국마트, 이스탄불 중국마트에서 판대요, 여러분. <gasps> 대박. 근데, 근데 일본어 써져 있는데 일본 건가요? 아니에요? 오케이. 이건 뭐죠, 선생님? 이거는 뭐야? 여러분. <laughs> 떡볶이 떡, 떡볶이 떡, 밀떡. 여기서 못 구하는 밀떡. 아니, 저는 이번에 무거워서 못 가지고 오실 줄 알았는데. 이거는, 어머. 이거 뭐지? 아니, 선생님, 이건 말씀 없으셨잖아요. 어머, 대박. 어묵도 사다 주셨어요. 대박. 아, 이건 말씀 없으셨잖아요. 얘기를 해봐요, 얘기를. 제가 돈 쓰지 말라고 했잖아요. 아, 진짜. 어머, 어묵을. 어머. 이거 진짜, 이거 대박. 솔직히 떡볶이 떡은 선생님이 사가지고 오신다고는 하셨는데, 근데 이게 너무 무거워가지고 못 가지고 오실 수도 있겠다 생각을 했는데, 진짜 어묵은 아예 생각을 못했어요. 대박. 어머, 삼진 어묵이야. 삼진 어묵 맛있잖아요. 어, 감사합니다, 선생님. 어? Yes, 크리스마스. 이렇게 또 다 보냉백에다가 넣어서 sweet하게 다 넣어주셨다고요.
어, 어, 어. 아니, 첵스 이거. 여러분, 이거 또 첵스를, <laughs> 또 심지어 이거 콘프로스트 이거 샘플 이, 이렇게 붙어있는 거 같이 이거 증정품. 어, 어떡하면 좋아. 아니, 사실 제가 첵스를 딱 일, 일 회분 정도만 남겨놓고 다 먹었단 말이에요. 아껴서 먹는다고 이제 마지막 거 안 먹고 있었는데 또 우리 선생님 덕분에 제가 또 첵스를 아끼지 않고 먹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해요. <laughs> 삼각김밥 김. 이거는 어? 첵스 원래 두 개인 한 개 결국 안 들어가서 헉, 잘하셨어요, 선생님. <laughs> 아니, 그냥 말로 하세요, 선생님. 그리고 삼각김밥 김. 이것도 또 제가 좋아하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거진 다 먹어가지고 이번에 또 요렇게 선생님 찬스로 샀습니다. 풀무원 김밥김. 음, 저번에 샀던 거는 이제 스무 장 들어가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니었나? 근데 어쨌든 열 매짜리로 요렇게 두 개를 샀고요, 여러분. 미쓰리 떡볶이 소스. 요 열 개는 이제 매콤한 맛으로 열 개를 샀고, 두 개는, 아니 두 개가 아니고 요거는 이제 매운맛으로. 매운맛도 막 엄청 맵지 않더라고요, 먹어보니까. 그래서 매운맛도 하나 샀습니다. 어머, 이건 또 뭐예요, 선생님? 이건 뭐예요? 오코노미야끼? 헉, 어머. 어, 이걸 또 선생님 또 선물. 아니, 내 돈 쓰지 말라고 했잖아요, 선생님. 내 돈 쓰지 말라고 했는데 또 이렇게 선물을 주셨다고요. 고추참치. 고추참치. 사실 제가 참치를, 고추참치를 항상 장바구니에 넣어놓고 항상 못 샀거든요. 무게가 항상 오버가 돼가지고 또 이번에 우리 선생님 찬스로 샀습니다. 그리고 바닐라코 요거. 요거는 이 뭐지? 클렌징 밤, 클렌징 밤인데 사실 제가 저번에 달바를 구매했는데 달바가 또 샘플을 썼을 때랑 본품 썼을 때랑 느낌이 좀 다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이거 좋을 것 같아서 안 써봤는데 평들도 좋고 그래서 이번에 또 선생님 찬스 때 제가 사봤습니다, 여러분. 백팔십 밀리리터짜리 두 개인데 이만, 이만 팔천구백 원? 그렇게 샀어요. 되게 싸게 샀죠. 아니, 어, 이거 뭐야.
단팥, <laughs> 아니, 선생님, 너무, 너무 sweet하신데, 아, 제가 크림빵을 되게 좋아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선생님이 그걸 또, 이렇게 뭔가 마음에 계속 남으셨나 봐요? 이걸 또 하나 사다 주셨다고. 어머, 어머. 아, 근데 제가 오늘 어제 식중독에 걸렸어가지고 지금 음식을 못 먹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못 먹을 것 같은데, 어쨌든, 헉, 너무 감사하잖아. 요거는 이제 이 선생님 면세 찬스 이용을 해가지고 제가 구매한 건데, 마우나로아 요거 마카담 허니, 허니 마카다미아. 이게 맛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요렇게 두 개. 또 이거는 면세 찬스로 선생님 덕분에 잘 샀습니다. 음. 아니, 저번에 요거, 요거는 뭐지? 녹차 맛인가? 저번에 오셨을 때에도 요거를 선물로 주셨거든요. 근데 이번에 또 선물로 주셨다고. 이게 근데 저번에는 검정색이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초록색인 거 보니까 그린 녹차 맛인가? 헉, 어머. 아니, 돈을 쓰지 말라고 말씀을 그렇게 드렸는데 돈을 너무 많이 쓰셨는데? 어머. 아니, 이거, 아니, 이거 어떻게 들어왔죠, 선생님? 저 이거, 네.
네 개짜리를 뜯어서 이거
어머, 아니, 이게 신라면 더 레드? 이게, 이게 여기는 안 팔거든요. 근데 맛있다고 제가 얘기를 듣긴 했는데, 선생님이 생생우동 할 거냐, 이거, 이거 할 거냐, 이제 선택을 하라고 하셔가지고 너무 부피가 이제 부피를 많이 차지해서, 그래서 저는 그러면 생생우동을 선택하겠습니다라고 했는데, 이렇게 또 두 개나 넣어주셨다고. 맛볼 수 있게 됐다고요, 여러분. 어머. 그리고 제가 앞에서 말한 것과 같이 생생우동. 이거. 근데 이게 패키지가 바뀌었더라고요. 요렇게. 요렇게 바뀌었는데 너무, 너무 고급지게 바뀐 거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안 바뀌고 가격을 좀 낮춰주지. 얼마죠, 선생님, 이거? 한, 한 칠천 원 하지, 칠, 팔천 원 하지 않아요? 어, 이걸 또 선생님이 선물로 주셨다고요, 여러분. 어머. 나 또 생생우동 먹을 수 있게 됐다고. 선생님, 이거 뭐예요? 아, 이거 맛밤.
이거 <laughs> 제가 또 맛밤 좋아하잖아요, 여러분. 그래가지고 선생님이 또 일본 여행 가셨을 때 선물로 사다 주셨습니다, 여러분. sweet한 사람. 어머, 선생님 이거 갑자기 컵라면이 왜? 아니 여러분, 컵라면이 왜 여기서? 아니 이거 부피도 많은데 선생님. 어? 아니, 심지어 여기 하나 더 있어, 육개장. 아니 내 선생님 돈 쓰지 말라니까 정말. 돈 어, 어, 또 이렇게 무심 앞에 계시거든요. <laughs> 지금 무심하게 하나 툭 더 주고 가셨어 지금. 육개장을, 아니 컵라면 컵은 진짜 부피 때문에, 아니 이거 왜 넣고 오셨어요 이거. 아 진짜. 아니 너무 좋은데 너무 가, 감사한데 죄송하네. 어쨌든 육개장 컵 라면, 그리고 순한 너구리 맛 라면. 아 컵라면은 상상도 못했는데 선생님. 그리고 짜잔, 이것도 제가 초코비가 얼마 전부터 먹고 싶었는데 선생님이 선물로 주셨습니다, 여러분. 사실 제가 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또 감사하게 하나 넣어주셨어요. <laughs> 어, 이것도 뭐야? <laughs> 제가 이것도 뭐죠? 어머, 이건 뭐야, 선생님. 이거, 이거, 이건 아시아나. 이거, 이거, 이거 왜 이렇게 많아요, 선생님? 아니, 또 이런 거를 또 비빔 고추장 소스. 아, 이런 것도 팔아요? 아니야? <laughs> 아, 또 선생님이 그 승무원분한테 외국 사는 친구가 있어서 좀 달라고 했, 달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또 받아오셨어요. <laughs> 아니, 감사해요, 선생님. <laughs> 어머, 내가 아시아나 이거 비빔 고추장 소스를 언제 먹어보겠어요, 여러분. 어머, 대박. 이제 약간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는 이제 이 스팸인데요, 여러분. 제가 스팸을 선생님께 스무 개를 부탁드렸거든요. <laughs> 너무 죄송했지만 제가 또 스팸을 너무 사랑하잖아요. 또, 또 선생님이 특가 때 딱 알려주셔가지고 되게 저렴하게 샀어요. 이거 열 개 한 삼만 원에 샀나요, 선생님? 한 삼만 원에 샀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스무 개 샀어요, 여러분. 보여드릴까요? 짜잔. 여기 이렇게 있어요.
또 보니까 신나네. 또 보니까 신나. 아니, 스팸을 제가 진짜 너무 이거, 이거 완전 진상인 거 아는데 제가 포기할 수 없었어요. 스팸 스무 개는 포기할 수 없었어요. 요렇게 제가 스무 개, 스무 개 샀어요. 어마무시하죠. 그래서 또 설렜다고요. 선생님 또 언제 오시나 오실 날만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었다고요. 하필 또 제가 어제 아파가지고 그게 좀 아쉽긴 한데 요렇게 면세 찬스로 되게 저렴하게 또 선생님 덕분에 아주 저렴하게 샀습니다. 요거는 닥터자르트 세라마이딘 토너, 세럼 토너인데 제가 이거를 호주 워홀 갈 때 면세에서 사서 썼었, 썼었는데 되게 좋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이번에 또 구매했어요. 사실 이거 크림도 구매를 했는데 그 크림은 제가 이엠에스에 들어가, 박스 안에 들어가 있는데 아직 이엠에스가 오지 않았다는 그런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여러분. 이거 롯데 면세점에 단독으로 에스트라가 입점을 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또 이렇게 샀는데 본품을 두 개를 샀거든요. 근데 본품 두 개를 사면 이렇게 크림을 뭐 두 개 주고 그리고 뭐 요렇게 선크림이랑 요거 시카 세럼이랑 이것도 크림, 로션 요렇게 샘플을 이렇게 받았습니다. 그래서 아주 만족스러운 소비였다. 그리고 파데, 프라이머, 포렌조 샘플. 아, 진짜요? 잠깐만. <laughs> 이거는 선생님이 주신 건데 어, 포렌조 샘플이래요. 아, 이거 써져 있다. 파데랑 프라이머랑 로션이 들어가 있나 봐. 아! 어머, 포렌조. 아니, 선생님 이거 저, 저 주셔도 돼요? 근데? 어머, 요렇게. 어머, sweet하셔라. 어쨌든 또 선생님 덕분에 요런 포렌조 세럼이 또 생겼습니다, 여러분. 제가 그 사실 책을 잘 안 읽긴 하는데 <laughs> 근데 또 제가 사실은 책을 조금 사서 이렇게 했던 이유가 제가 블로그마스 때 이제 또 책을 이렇게 좀 읽고 하는 그런 장면들을 담고 싶었어요. 그래서 사실 저번에도 선생님 덕분에 책을 두 권 샀는데 이번에도 또 <laughs> 이렇게 제가 폴 오스터라는 작가를 되게 좋아해요. 뉴욕 삼 부작을 너무 재밌게 읽었어가지고 그랬는데 이번에 신작을 내셨더라고요. 사삼이일. 그래서 이렇게 샀습니다. 근데 이렇게 거기 알라딘에서 구매한 했는데 거기에서 올 때부터 약간 살짝 찍힘이 있는데 어, 어쨌든 저는 이 폴 오스터 신작을 이렇게 받았다는 것만으로도 아주 행복해요, 여러분. 양말. 음. 제가 양말을 좀 질 좋은 걸 사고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찾다가 I Hate Monday라고 거기가 되게 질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가격대가 꽤나 나가는 거예요. 뭐 만, 막 만 오천 원, 양말 한 켤레 만 오천 원, 막 이만 원 이러는 거지. 근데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 때 다 세일하는 걸로만 샀습니다. 이 지퍼백에 들어가 있는데, 어, 요런 거. 오, 이거는 좀 재질이 특이한데? 약간 수건 재질인데, 이거는? 뭐, 요렇게 샀어요, 여러분. 어. 이거는 세일해서 한 칠, 팔십 퍼센트 세일해서 한 삼천이백 원인가에 샀던 것 같아요. 어쨌든 요렇게 다섯 가지 양말을 샀고요. 근데 지금 사실 너무 시끄러워서 잘 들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양말을 샀고 이제 나머지는 제 다이어리를 좀 샀어요, 여러분. 이거는 나중에 다이어리 산 것만 좀 보여드릴까요? 어머. 제가 이번에 미도리에서 하루 한 페이지 요거를 샀어요. 다이어리, 이천이십사 다이어리. 뭐 아날로그 키퍼에서 또 이렇게 다이어리를 샀고요. 음, 이렇게 샀습니다. 나머지는 제가 나중에 스티커 하울 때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요런 스티커도 샀고, 또 안에 이렇게 그 뭐지? 샘플이 아니고 뭐지 여러분? 덤. 덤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 문구류는 제가 나중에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여드릴게요. 뭐 요런 거. 마스킹 테이프랑 스티커 산 거. 아, 그리고 또 우리 선생님 면세 찬스로 제가 <laughs> 왜 이렇게 크지? 요거를 샀어요, 여러분. 이거 뭐, 이거 뭐라고 하지, 이거? 이거 뭐라고 하지, 이거? 음, 더마픽스에서 콜라겐 마스크팩? 아, 여기 안에 여덟 장씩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아, 그래서 크구나. 아니, 이게 제가 써보니까 좋더라고요. 처음에 쓸 때에는 그냥 그랬는데, 이거를 기초를 다 한 다음에 이제 얘를 이렇게 마지막에 올려놓고 진짜 뭐 최소 두 시간인 것 같아요. 계속 이렇게 쓰다 보면은 다음날에 이제 이걸 쓰고 나서 다음날부터 되게 피부가 달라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게 또 올리브영에서 사면 세일할 때 사도 한 구천구백 원인데 이 면세에서 열여섯 장 들어가 있는 거 한 오만 얼마 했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훨씬 싸서 또 요렇게 선생님 면세 찬스로 제가 잘 샀습니다, 여러분. 아주 든든하네요, 마음이. 어, 다이어리 산 거, 요거, 요런 것도 또 샀습니다. 요 다이어리 제품들은 나중에 제가 더 디테일하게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다이어리 피브이씨 커버 이런 것도 샀는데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어쨌든 또 제가 이렇게 우리 또 한국에서 오신 우리 선생님 덕분에 제가 너무 이렇게 아주 식량 창고가 아주 풍부해졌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스팸도 스무 개나 생겼고요, <laughs> 여러분. 아주 너무너무 행복하고 우리 선생님한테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지금 또 선생님이 이걸 되게 수줍게 주셨는데 <laughs> 이게 선생님이 이스탄불에서 머무는 그 한인 민박집 사장님께서 주셨다고 하거든요. 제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포장을 너무 예쁘게 해주셨어. 이- 이것도 포장을 직접 해주신 거죠? 어머, 이건 또 뭘까요? 스티커를 제가 좋아하는 거 아시나 봐요. 제가 막 스티커 이런 막 다이어리 관련된 걸 산 걸 보셔가지고 어머 너무 sweet하다. 왜냐면 얼굴도 안 본 사이인데 <laughs> 우리는 갑자기. 어머, 이거는 터키 신문일 거 아니에요. 그쵸? 어, 제가 터키 신문을 언제 보겠어요, 여러분. 어, 어, 어머, 어, 생각보다 많은데요? 어머, 여러분, 요렇게. 헉, 이거 띠부실인데, 띠부실? 어머, 이런 또 띠부실을 세 장? 이렇게, 어, 너무 귀여운데? 어머, 아니, 근데 이거 저 주셔도 되는 거예요? 요렇게. 아니, 이걸 어디서 구하셨지? 터키에서 파는 건가? 한국 거예요? 아, 진짜? 어, 그러네. 한국말 써져 있어요. 어, 요렇게. 어머, 너무 귀엽다. 어머. 어머, 또 약간 이런 한국스러운 이런 스티커도 주셨고. 어머, 어머. 감사합니다, 선생님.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laughs> 터키, 터키, 터키 민박, 한인 민박 사장님 감사합니다. 어, 어떡해. 저도 뭐 보답을, 어떻게, 가시는 길에 뭐 같이 좀 드려야 되나? 이렇게 또 선물을 받았어요. 정말 예상치 못한. 그럼 여러분, 진짜 끝! 안녕!